첫 번째는 자금 계획에 맞는 만기를 설정하기입니다. 정기예금이나 정기적금 같은 만기가 정해져 있는 저축성 상품은 만기 전에 해지를 하면 중도해지 이율에 적용을 받습니다. 두 번째는 비과세 종합저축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저축상품은 이자를 받으면 15.4%의 이자소득세를 내야 하는데요. 그런데 만 65세 이상인 경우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이자소득세가 면제되는 비과세 종합저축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대금리나 특판예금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은행에서 상품을 가입할 때 가입자의 특성에 따라 우대금리를 적용해주기도 하는데요. 월급 통장이나 연금을 받는 사람의 경우 우대 상품을 가입하면 다른 상품에 비해 높은 금리로 가입이 가능한 상품들이 있습니다. 혹은 기준금리가 인상되거나 금융회사에서 단기간 고객을 모으고자 할 때 금리가 높은 특판 예금으로 판매하기도 합니다.